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디모데전서 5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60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신할 때에 시집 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은 가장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바로 예수님 당신께 한 것이라고 말씀하심으로 세상의 약자와 주님 당신을 동일시하셨습니다. 이는 약자를 섬기고 사랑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임을 말씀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교회도 역시 동일하게 그 예수님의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하는 것이죠. 바울은 교회의 성도들에게 바로 이 예수님의 사랑을 배우도록 디모데에게 가르치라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당시 다른 종교의 사제나 제사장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들이 특별한 존재임을 과시하거나 권위주의적 태도를 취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교회 사역자는 지도자로서 권위를 가졌다고 해서 권위적으로 사람들을 대해서는 안 되겠지요. 분명 디모데는 말씀을 가르치는 지도자였고 교인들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한 그런 일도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나이가 많은 교인들에게는 부모를 대하듯 그들을 공경해야 했고 젊은이들에게는 형제와 자매처럼 그들을 살피며 돌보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권위를 가지고 있지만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자는 결단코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권위주의적인 태도로 다가서서는 안 되겠지요. 바울은 그래서 더하여 디모데에게 교회를 구성하는 구성원들에 대해서 어떻게 각각 사랑해야 하고 공경하며 살펴야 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기도 합니다. 초대교회의 사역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가 바로 교회 구성원 내에 가난한 자들과 약한 자들을 구제하고 돕고 살피는 사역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사역을 어떤 원칙을 가지고 온전하게 감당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들 중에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홀로 된 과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3절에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라고 그리 말하고 있죠. 당시 에베소 교회의 상황을 명확하게 재구성할 수는 없지만 과부들 중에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경건하게 살아가는 여인들이 있었는가 하면 방탕한 생활에 빠진 그런 여인들도 있었던 모양입니다. 바울은 이들을 잘 검증해서 참 과부만을 후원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죠.
그런데 과부라 하더라도 자녀나 손자들이 있다면 그들의 돌봄을 받게 해야 한다는 것이 마땅함을 또한 더하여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버지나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홀로 되신 어머니나 할머니를 부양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그런 자녀들과 손자들의 올바른 의무이기 때문임을, 그래서 또한 이것을 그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바르게 가르치는 것이 마땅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공동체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이처럼 세밀하게 살피고 돌봐줌으로써 어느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해 어려움 속에서 고통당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교회 공동체의 또 다른 중요한 역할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교회가 공식적으로 후원해야 할 과부들의 명단을 바로 작성하라는 말이었습니다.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60세 이상으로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 그리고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는 자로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특히 선한 행실의 증거를 언급하면서 남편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자녀를 충실히 양육했을 뿐 아니라 어려운 사람을 돕기까지 한 사람이라면 그러한 자가 바로 참 과부라고, 그래서 교회 공동체의 후원을 받을 자격이 충분하다라고 그리 설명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에 의하면 젊은 과부들에 대해서는 상당한 경계를 보이고 주의하라라고 그렇게 타이르고 있습니다. 아마도 당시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휩쓸린 사람들 중에 나이가 젊은 과부가 많았기 때문이라고 추정됩니다. 15절에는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라고 할 정도로 당시 에베소 교회엔 젊은 과부들 중에 그러한 일이 있었음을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이 과부의 친척들이 있다면 그 친척들이 먼저 과부의 어려움들을 알고 그를 도와주게 하라라고 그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돌보기 전에 그들의 자녀를 통해서 또한 그 친인척들이 함께 그 과부의 상황과 형편과 처지에 맞추어 그들을 도와주는 것이 먼저 마땅히 해야 할 바인 것을 가르쳐주고 있지요.
이렇게 상황과 형편과 처지에 따라 교회 공동체는 우선순위를 정해서 함께 살피고 돌보는 사역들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특별히 과부에 대한 또 그들을 돌보고 그들을 향한 교회의 규정과 원칙을 세웠던 이유는 초대교회에서 과부에 대한 구제가 매우 중요하고 그리고 핵심적인 사역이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교회에 집사를 세운 이유가 공평한 구제를 위한 것이었죠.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대로 사도행전에서 집사를 세웠던 이유, 교회 내에 헬라파 과부와 히브리파 과부가 구제에 있어 차별을 받는다는 그런 불평을 해결하기 위해서 일곱 집사를 세웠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사도들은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일에 전념하기 위해 집사를 세워 교회의 행정과 구제를 담당하게 하였습니다. 초대교회에서 성도들이 드리는 헌금의 많은 부분이 그래서 고아와 과부를 구제하기 위해 사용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과부와 고아, 나그네와 같은 사회적 약자들을 돌보라고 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과부를 어머니 대하듯 하고 돌봄에 필요한 자를 사랑으로 돌보라라고 그렇게 오늘 특별히 과부들을 대상으로 하여 디모데에게 권하며 가르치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날에는 국가가 복지제도를 통해 생계가 어려운 사람들에게 기초생활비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초대교회에서는 교회가 그 일을 감당하며 바로 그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는 오늘날 교회가 어떤 일에 물질을 사용해야 하는가에 대한 바른 지침을 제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날에는 많은 교회가 일반적으로 약자를 돌보는 일에 비해 자신의 건물 유지와 교회 운영에 많은 비용을 사용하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지나칠 정도의 자신들의 편의와 유익을 위한 헌금의 사용, 그것은 우리가 좀 고려해 보아야 할 것이죠. 하나님께서 진정 당신에게 드려진 그 물질들이 어떻게 사용되어지는가에 있어 구제와 사람 살리는 것과 어려운 이들을 세우는 것, 주님의 말씀과 복음이 증거되는 그 일에 사용되는 것이 더 많아져야 할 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모아놓게 하신 물질의 올바른 사용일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합니다. 네 보물을 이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으라 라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는 분명 기억합니다.
가난한 자들, 사회적 약자들을 향한 사랑과 섬김, 그 실천함이 바로 우리의 보물을 이 땅에 쌓아두지 않고 하늘에 쌓아두는 그런 실천적이고 실제적인 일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많은 단체들과 사람들이 연말연시가 되면 불우한 이웃들과 어려운 이웃들, 그리고 어려운 환경에 처한 이들을 돌보며 그들의 마음을 전하는 일들을 계획하고 실천합니다. 하나도 하지 않는 것보다 낫지만, 그러나 어떤 특정한 시기뿐만 아니라 우리가 매번 매 순간 우리 주위에 내 주님을 섬기듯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 말씀을 실천해내며 경건의 삶을 살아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배우고 듣고 알고 있는 말씀과 우리의 경건의 훈련이 실제 우리 가운데 함께하게 한 지체들과 이웃들을 위한 삶으로, 그래서 그들의 약함과 어려움을 함께하는 삶들로 사라지도록, 그렇게 우리 삶에서 날마다 예수님 날 사랑하신 그 사랑 심어드리는 그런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날 사랑하듯 오늘 교회 공동체 안에 내 지체를, 내게 붙여주신 이웃을 사랑하여 그들이 아프지 않게, 외롭지 않게, 힘들지 않게 돌아보는 마음, 그 예수님 마음을 오늘 또한 그렇게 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사랑의 실제를 연습케 되는 그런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게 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